내가 발암물질이라고? 이런 효과가 있는데 대반전. 발암물질로 몰렸던 사카린. 알고 보니 항생제보다 강했다. 우리가 무심코 마시는 다이어트 음료 속 사카린. 과거엔 발암물질로 낙인 찍혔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사카린이 세균의 디엔에이 복제를 막고 항생제 내성을 억제하는 강력한 무기로 밝혀졌습니다. 영국 브루넬대 연구팀은 사카린이 대장균 등 장내 세균의 생물막 형성을 막고 세균 성장을 차단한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 생물막, 항생제를 막는 방패 역할을 하거든요. 심지어 사카린을 넣은 드레싱을 돼지 상처에 붙였더니 병원에서 쓰는 드레싱보다 세균 감소 효과가 더 뛰어났습니다. 사카린이 슈퍼박테리아인 다제내 성균까지 억제했어요. 항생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사카린은 쥐에게 암을 유발한다는 실험으로 한때 금지물질 취급받았지만 이후 여러 반박 논문을 통해 현재는 발암물질 목록에서 해제된 상태입니다. 우리가 버린 감미료, 미래의 항생제가 될지도 모릅니다. 건강한 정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하세요. 생. 딱.